너 아이콘 여기 있어? 또?
귀여운 것도 노랑이.
야, 야, 여기다 가지고 애들 핸드폰 작품들.
귀엽지 않아요?
엄청 귀엽다.
그죠? 상황대.
난 손재주가 없는데 요리를 해.
아니, 요리는 해야지.
요리는 너 요리 나도 해.
제가 친구들한테 인정을 받았습니다.
왜 친구들한테 뭐 해줬는데?
와플로. 와플로 인정을 받았어요, 그쵸?
집에서 와플도 만들어줘?
이거?
이야! 저번에 완전 맛있다고 하나 더 해달라고 하는 사람 누구셨을까?
갑자기 너 와플 먹고 싶어졌어.
나한테 와. 친한 친구 다 나한테 물어.
야, 은자, 엄마 여행 가셨니?
네, 엄마 저 빼고 갔어요.
그러면 엄마한테 인사 좀 해.
엄마, 그렇게 나를 빼고 가야지.
속이 후련했냐?
속이 후련했어?
은지 흥 엄, 흥, 나 노래.
저 원래 이런 애예요.
너가 아니었나?
야, 이거 샀잖아, 이거.
아니. 누가였지? 누구였지?
야, 이거는 이거 좀 아니에요?
근데 나와.
그래, 샵 자연강.
야, 근데 그 주변에서 시선들이 다 보고 있잖아.
<laughs> 이거 했어요.
아, 근데 근데
저랑 친해요.
맛있어요?
그냥 딸기 요거트.
너는 그럼 너는 더 잘해?
깔고 저 잘하죠.
나 먹어줘.
아니, 너는 뭐, 뭐 하는 거야, 지금?
아니지.
뭐 좀 먹여줘. 먹여주게. 너네 절친이지?
당연한 거 아니에요? 네, 맞.
에이, 피부끼리 먹여주는 게 기분 아니야?
야, 요맘때 맛있네.
그지?
응.
딸기 요맘때.
음. 나 딸기 요맘때 먹어본 적이 없어.
뭐가 있는 눈치야?
선생님, 저 바보인 게 하나 있어요.
너는 내 얘기야.
여기가 앞인 줄 알고 했는데 여기가
그게 떨어져.
안
앞이었어요.
얘 거 엄청 예뻐요.
맞잖아요. 끼면 안 돼요?
내게 뭐가 이쁘다는 건데?
너 네 거 갖고 끼고 있잖아. 그거 가지고 내 얘기라고.
왜 안 말라?
한 거예요? 선생님, 이거 이렇게 세워주시고 이, 이거를
아야, 너 왜 웃어? 물결 아니야, 여러 개 있어. 아.
아!
얘들아, 이제 갈까? 안녕!
안녕! 얘들아, 보고 있어? 구독과 좋아요 눌러.
음.